저희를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 아래 감사함으로 살게 하시고 주의 날 흩어진 저희를 주의 사랑하는 교회의 지체로 부르셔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는 아름다운 시간을 저희들에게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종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해서 우리 모두 한 믿음, 한 소망, 한 사랑, 하나 되게 하신 주의 공동체를 잘 이끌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세상을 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아끼지 않으시고 구속의 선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하심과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교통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는 구체적인 성령님의 도우심, 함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과 우리가 몸담아 지어지는 이 교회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택함받은 우리 민족과 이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